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흥해읍 망천리에 있는 논을 팔러 왔습니다. 이 논은 면적이 천 제곱미터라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기 좋고 농지 업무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차량이 들어오는 길입니다. 전봇대 오른쪽에 있습니다. 가을이라서 벼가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논둑 있는 왼쪽입니다. 약간 높은 곳에서 촬영했습니다. 이곳으로 논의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농기계 진입이 가능합니다. 오늘 매매할 논입니다. 반대쪽에서 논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수로가 아주 크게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다음은 상세 페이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토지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북구 흥해읍 망천리에 있습니다. 면적은 답이 천삼십팔 제곱미터 약 삼백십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입니다. 용도구역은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위치는 망천사거리 부근에 있습니다. 현재 농도는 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차량 진입과 농기계 진입은 가능합니다. 매매금액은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